어? 뭐야 이게? 오빠, 나 살면서 이렇게 큰 물건 처음 봐! 소중이를 쳐다보고 저도 모르게 한마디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썰려님. 저는 서울에서 남편과 여섯 살 배기 딸을 키우고 있는 서른일곱 살 유부녀입니다. 요즘 남편이 유난히 밤마다 홍콩 여행을 보내주겠다며 제게 사랑스러운 말투로 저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집안일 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남편 유혹에 넘어가 피곤함을 무릅쓰고 못 이기는 척 안방으로 들어가 첫째 몰래 둘째를 가지려는 건지 내키지는 않았지만 남편과 홍콩 여행을 시도합니다. 남편은 저와 홍콩 여행을 할 때마다 제게 자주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듣고 나면 정내미가 확 떨어져서 남편과 홍콩 여행을 하다가도 갑자기 홍콩 여행하기가 싫어집니다. 그 질문은 살면서 흑형 남자와 홍콩 여행을 해본 적이 있냐는 질문입니다. 남편이 퇴근길에 차에서 썰려님 방송을 자주 듣는데 흑형 이야기가 자주 나온다며 듣다 보면 자신의 소중이가 주체를 할 수 없다며 저와 함께 홍콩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합니다. 그 후로 썰려님 방송은 남편이 하도 많이 얘기해서 도대체 뭘 이렇게 남편을 주체할 수 없게 만드는지 궁금한 나머지 썰려님 방송을 몇 개 들어봤습니다. 요즘은 흑형 사연 이벤트가 있어서 그런지 흑형 사연이 많더라고요. 흑오빠는 경험해본 언니와 경험 안 해본 언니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 나이 먹고 어디서 좀 놀아본 언니들이라면 흑오빠를 안 만나본 언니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까놓고 말해서 놀아본 언니들끼리 대화해보면 흑오빠는 궁금해서라도 다들 한 번씩은 모두 경험해봤을 겁니다. 제 주위에도 놀아본 언니들은 흑오빠와 대놓고 즐기고 있습니다. 제게 자주 질문하는 남편에게는 아직 이야기를 안 했지만 저도 흑오빠와 홍콩 여행 경험해본 사연을 썰람썰려 방송에 고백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에 흑오빠와 첫 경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수가 꿈이었던 저는 무대 체질이라 홍대와 청계천을 돌아다니며 혼자서 버스킹을 했는데 흑오빠를 청계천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버스킹을 하는데 흑오빠가 건너편에서 저를 보고 활짝 웃으며 제 음악에 맞춰 춤을 췄습니다. 사람들도 별로 없었는데 흑오빠가 장단에 맞춰 춤을 춰주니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상하게도 힘이 나고 고맙더라고요. 조금 구경하다가 갈 줄 알았는데 흑오빠는 제 공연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했습니다. 공연이 끝나 혼자 무대 정리하고 있었는데 흑오빠가 제게 다가와 공연 너무 잘 봤다며 돈 뭉치를 주며 무대 정리하고 있는 저를 도와줬습니다. 살다 살다 흑오빠는 처음이라 조금 낯설기도 했지만 고맙게도 계속 저를 보고 웃어주니 귀엽기도 하고 나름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지금와 생각해보면 솔직한 마음으론 흑오빠와 홍콩 여행 경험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주변 언니들에게 들은 흑오빠는 엄청 대단하다는 소리만 들어서 흑오빠에 대한 호기심만 잔뜩 쌓여만 있었습니다. 시작부터 제 무거운 짐을 들어주며 가볍게 한잔하러 가자는 흑오빠의 제안을 거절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흑오빠와 가까운 술집으로 들어가 이야기를 하며 소맥을 마셨습니다. 흑오빠는 우리와 다른 문화가 있어서 그런지 함께 술을 마시며 자연스럽게 어깨동무도 하며 부끄러워하는 저를 안아주기도 했습니다. 오빠의 팔뚝은 운동을 해서 그런지 탄탄했고 다른 것도 탄탄한지 확인하고 싶은 찰나 오빠는 괜찮다며 자신의 배를 한번 만져보라며 티셔츠를 올리니 배에 왕자까지 선명하게 새겨져 있더라고요. 흑오빠 배를 한번 보고 나니 저도 모르게 흑오빠의 배를 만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졌고 부끄러워졌는지 소중이가 조금씩 움찔 움찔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분위기도 좋고 술도 계속 술술 들어가니 저도 모르게 흑오빠에게 푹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무엇보다 흑오빠에 대한 호기심이 가장 컸기 때문에 오늘은 이 흑오빠와 홍콩 여행을 하고 집에 들어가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흑오빠를 꼬시기 위해서 일부러 좀 취한 척을 했습니다. 제가 당시에는 많이 말랐었고 몸매도 좋았기 때문에 유혹을 한번 하면 안 넘어올 남자는 절대 없었죠.
취한 척하며 흑오빠 어깨에 기대고 팔짱을 끼니 오빠도 눈치를 챘는지 가까운 호텔에서 쉬다 가자 하더라고요. 저는 부끄러운 척하며 계속 취한 척을 했고 그렇게 저는 흑오빠에게 부추김을 받으며 호텔로 들어갔습니다. 먼저 샤워를 하겠다는 흑오빠의 뒷모습을 보니 제 소중이에서는 어서 시작해달라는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흑오빠는 제 앞에서 자랑하듯이 보여준 소중이는 저를 정말 놀라게 했습니다. 어? 뭐야 이게 오빠! 나 살면서 이렇게 큰 물건 처음 봐! 소중이를 쳐다보고 저도 모르게 한마디 했습니다. 흑오빠는 자신이 있었는지 제 말을 듣고 얼른 샤워를 하러 가더라고요. 저도 샤워를 해야 했지만 이미 제 소중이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 흑오빠에게 당장 소중이를 선물해줘야 하는 상황이 와서 샤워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준비를 마치고 온 흑오빠는 제게 사탕을 선물해줬습니다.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사탕을 선물해줬는데 저는 기분이 너무 좋아 움찔움찔하며 다리가 안쪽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저는 검은 스타킹을 신고 있었는데 결국 제 소중이를 흑오빠에게 다 보여주게 됐습니다. 흑오빠는 제 소중이를 보더니 너무 아름답다며 제 소중이한테도 사탕을 선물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제 소중이는 그때부터 홍콩 여행을 떠나기 시작했죠. 그때 제 기분은 하늘 높이 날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너무 부끄럽기도 했지만 제 두 손으로 눈을 가리니 부끄러움이 덜했습니다. 한 시간이 넘도록 흑오빠가 제 소중이에게 사탕을 선물해줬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 그 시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제 소중이는 준비가 다 돼서 저도 흑오빠 소중이에게 사탕을 선물해줬습니다. 흑오빠 소중이는 정말 살면서 처음 본 크기의 소중이였습니다. 사탕 선물할 때 사탕을 입에다 물기 힘들 정도였지만 최선을 다해서 사탕을 먹었습니다. 십 분 정도 사탕 선물을 하니 흑오빠가 급했는지 제 소중이에게 흑오빠 소중이를 선물해줬습니다. 처음 경험해본 소중이라 그런지 처음에 입구에서부터 남다른 느낌이 났습니다.
다행히 부드럽고 노련하게 흑오빠는 저를 안아주며 사십 분가량 홍콩 여행을 시켜줬습니다. 흑오빠는 마무리를 짓고 나서 잠을 자려고 했지만 저는 그 소중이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한 번 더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에 잠을 자려는 흑오빠를 깨워 흑오빠의 소중이에 사탕을 다시 선물해줬습니다. 흑오빠는 언제 그랬냐는 듯 소중이가 하늘 높이 치솟아 홍콩 여행을 떠날 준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렇게 다시 시작된 홍콩 여행은 한 시간가량 지속되었고 흑오빠가 저의 손에다가 엄청난 양의 소중이 선물을 퍼부어 주었습니다. 흑오빠의 소중이는 굵기도 굵기지만 이렇게 긴 소중이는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소중한 경험을 하고 아침까지 흑오빠와 함께 있다 보니 저희는 하루 만에 연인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흑오빠의 소중이는 다른 남자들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 그 후로 이 년 넘게 흑오빠와 연애를 하며 지냈습니다. 지금 이 사연도 남편이 알게 되면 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남편이 알게 되면 얼마나 화를 낼지 걱정부터 앞섭니다. 언니들도 과거는 과거라 생각하시겠지만 흑오빠의 경험은 아무도 못 잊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우리 남편들도 의학적으로 해바라기 선물을 받아 와이프에게 해바라기 선물을 하는 건 어떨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